안녕하세요. 미팩TV 남규리입니다. 여러분들 잘 지내셨어요? 오늘 제가 싱글벙글한 이유는 뭘까요? 기다리고 기다리는 유황미스트입니다. 유황미스트, 미스트에 유황이 들어가 있습니다. 정말 대한민국민이라면 누구나 다 사용해야 될 미스트이기도 하고요. 또 그만큼 많이 사용하고 있기도 합니다. 봄, 여름, 가을, 겨울 남녀노소 누구나 다 사용을 하면 피부가 너무너무 좋아라 합니다. 피부가 숨을 쉴 수가 있고요. 수딩 앤 카밍 미스트, 이 미스트에 유황이 들어가 있는 거거든요. 유황은 인체를 구성하는 네 번째 미네랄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우리 몸무게의 1%를 차지할 만큼 엄청 많은 부분을 차지하는데요. 얼굴에도 꾸준하게 뿌려주십시오. 너무너무 좋아요. 유황은 피부를 화사하게 만들어주기도 하지만 부족해서 올라오는, 아니면은 계절적으로 건조해서 올라오는 이 모든 트러블들을 다 잠재워줍니다. 그리고는 피부를 새로이 재생시켜주는 역할도 하거든요. 정화시켜주는 역할도 합니다. 아이가 피부에 아토피가 있으면 유황 미스트를 뿌려주고 나면은 깨끗하게 사라지거든요. 유황 미스트 오늘부터 공부를 시작하니까 기회 놓치지 말고, 그리고 지금 전 세계적으로 물가가 안 오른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업체에서 적어도 유황 미스트만큼은 미팩TV 식구들한테는 가격을 올리지 않고 주겠다 해서 2022년도 전동일했거든요. 23년도 똑같이 가격을 올리지 않고 여러분들한테 드리는 거니까, 유황 미스트는 다른 건 모르겠는데 미스트는 쟁여놓고 사용해도 됩니다. 유황 미스트, 국민 미스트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120ml 한 병은 44,000원이고요. 하나를 구매하시면 30% DC를 해서 30,800원입니다. 5개 구매하시면 22만원짜리가 45% DC를 해서 121,000원, 전과 동일한 가격으로 나갑니다. 5병 구매하시면 구독자분들에게 감사의 의미로, 새해 인사 감사의 의미로 이 미니 미스터 22,000원짜리 한 병을 사은품으로 드리거든요. 추천합니다. 이건 꼭 구매를 하십시오. 그리고 나는 미스트 큰 것도 좋지만 미니 미스트 이거 꼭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 있죠. 50ml짜리거든요. 꽤 큽니다. 이거 하나 소비자가 22,000원이거든요. 22,000원짜리 4개 구매하시면 88,000원인데 55,000원. 이 아이도 가격 전과 동일하게 지금 구성 올려져 있거든요. 기회 놓치지 마시고 꼭 구매하시고요. 유황 미스트 여러분들 많이 알고 있지만 그래도 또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그래야지만 좀 더 효율적으로 잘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수딩 앤 카밍 미스트, 피부질환과 미용을 동시에 해결할 수가 있습니다. 유황이 함유되어 있어서 남다른 유황이라고 불릴 만큼 이 미스트는 세상에 없는 미스트입니다. 어느 누구도 흉내낼 수 없는, 어느 누구도 따라올 수 없는 이 업체에서만 만들어낼 수 있는 제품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저만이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해드릴 수가 있습니다. 남다른 유황으로 건조한 피부에 도움이 되고요. 금방 사라지는 수분을 보충시켜줍니다. 예민한 피부에도 도움이 되는, 보통 미스트가 조금 강하거나 다른 성분이 들어가 있으면 피부에 뿌리고 나면, 건조할 때 갈라져 있었을 때 미스트 뿌리고 나면 오히려 피부 트러블이 올라오거든요.
이 아이는 잠재워줍니다. 유황은 피부에 누적된 유해물질을 정화시켜주고요. 피부 재생 효과가 있습니다. 그리고 소독작용을 해줍니다. 진정 케어에 도움이 되고요. 피부 질환을 치유해줍니다. 식이유황 대비 3배 이상이 들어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피부에 좀 더 효율적이고 적극적으로 피부에 반응을 해줍니다. 유황은 피부 스트레스를 완화시켜줍니다. 그래서 뛰어난 정화작용을 해주고요. 트러블 및 문제성 피부를 해결해줍니다. 그리고 진정작용을 해주고 이 아이를 뿌리면 피부 미백에도 도움이 됩니다. 이중기능성을 가지고 있거든요. 각질을 부드럽게 용해시켜줘서 영양 공급이 되는데도 도움을 주거든요. 유황이 가지고 있는 기능들이 염증, 해독작용을 해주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보이지 않는 각질이 제거되면서 우리가 바르는 다른 화장품의 영양분이 고스란히 스며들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한번 쓰면 유황미스트 써보셔서 알겠지만 한번 쓰면 절대 멈출 수가 없습니다. 이건 중독입니다. 유황미스트의 마력에 빠질 수밖에 없는 이유는 붉은기를 진정시켜줍니다. 그리고 뿌려보면 알겠지만 피부에 광이 납니다. 피부 건조함이 줄어들고요. 그리고 특히 피부에 기름기가 많이 있는 지성 피부들 개기름을 잡아줄 수 있을 만큼 정말 탁월한 효능을 가지고 있거든요. 내 밑에 베이스로 발랐던 화장이 오랫동안 지속될 수 있고 더 광이 나게 만들어주는 게 유황미스트입니다. 꼭 사용하십시오. 뿌리면 뿌릴수록 달라지는 내 피부. 유황미스트는 틈이 날 때마다 뿌려주십시오. 정말 피부가 달라집니다. 세안 후에 토너 대신 그냥 뿌려주면 돼요. 토너 대신 사용하셔도 되고 미스트 대용으로 사용하셔도 되고 어쨌든 액체가 들어가야 되는 부분에 이 아이를 사용해 주시면 여러분들 피부가 근사하게 염증 없이 피부 트러블 없이 빛나게 될 겁니다. 샤워하고 난 뒤에 건조한 바디에도 너무 좋고요. 수시로 뿌려주시면 피부 건조함도 줄어들고요. 이 아이를 뿌리고 바디 로션을 바르면 촉촉함이 훨씬 더 오래갑니다. 주 성분으로는 유황, 흰 버드나무 추출물, 병풀 추출물, 그 다음에 사탕수수 추출물, 피부 보습과 천연 방부제라고 할 수 있는 글리세린과 소나무 추출물이 들어가 있습니다. 우리 피부에 해가 되는 게 일체 들어있지 않기 때문에 뿌리면 뿌릴수록 빛나는 피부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미스트가 필요하신 분, 민감성 피부로 고민하거나 문제성 피부이신 분들, 수부지로 24시간 피부 수분이 필요하신 분들, 수분 부족으로 피부가 수시로 간지럽거나 각질이 일어나시는 분들, 아니면 피부가 허옇게 뜨는 분들 있죠. 꼭 뿌려주십시오. 쌓여가는 노폐물과 각질이 고민이신 분한테도 도움이 되고요. 촉촉하고 산뜻한 피부를 원하시는 분들 유황미스트 놓치지 마시고 구매 꼭 해놓으십시오. 이건 시간 지나고 나서 유황미스트는 수시로 물어보는데 이 아이 지금 공구 진행할 때 구매하시면 5개 구매하시면 미니 미스트 하나 따라가거든요. 공구 기간만 가능한 금액입니다. 공구 기간만 따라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공구 진행할 때 꼭 구매를 하셔서 받을 수 있는 혜택은 다 누리셨으면 좋겠습니다. 유황미스트 잘 사용하셔서 빛나는 피부, 화사한 피부, 건강한 피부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의 빛나는 내일을 응원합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